학생들과 함께 다양한 명화를 감상하고 자신만의 작품으로 색칠도 할 수 있는 구글 아트 컬러링으로 들어갑시다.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에 구글 아트 컬러링이라고 적습니다. 아트 컬러링 북으로 들어가세요. 실험 실행도 눌러줍니다. 굉장히 다양한 명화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색칠하고 싶은 작품을 하나 클릭하세요. 화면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위 X 표시를 누르면 실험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종료합니다를 누르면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게 돼요. 왼쪽 아래의 사각형 네 개를 누르면 명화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이곳에 마우스를 올리면 색칠된 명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본이죠. 오른쪽에 백그라운드를 누르면 이렇게 배경을 볼 수 있고요. 아웃라인을 체크 해제하면 겉에 테두리가 사라집니다. 아웃라인을 킨 상태에서 색칠을 해도 되고 배경을 킨 상태에서 색칠을 해도 괜찮아요. 저는 이 수박을 원본과 다르게 망고 수박으로 바꾸어 줄 거예요. 망고 수박이기 때문에 과육을 모두 노랗게 만들어 줘야 되겠죠. 씨가 있는 부분은 검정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어, 전부 한 번에 바뀌네요. 다시 뒤로 돌려주겠습니다. 뒤로 돌리는 방법은 여기 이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돼요. 수박의 흰색 부분은 이렇게 흰색으로 바꿔줄 거고요. 겉에 껍질은 원래의 명화와 비슷한 색깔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수박에는 검정색 줄무늬가 있어야 되겠죠. 검정색 줄무늬로 바꾸어 줄게요. 이 이후에 어떻게 색칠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면 다시 명화를 살펴봅니다. 도마 색깔을 이렇게 바꾸어 줄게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색깔을 클릭하고 바꾸어주면 됩니다. 마루 바닥을 색칠해야 되는데요. 나무 재질이기 때문에 이 색깔로 해줄게요. 액자 부분은 마루 바닥과 조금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조금 짙은 붉은색으로 해줬고요. 다른 색을 바꾸었더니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겠습니다. 러그 부분은 회색 이 상태인 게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이 상태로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이 부분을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색칠을 하니까 어, 저는 이 작품 전체가 마음에 들어요. 이거를 저장을 해볼게요. 오른쪽 아래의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렇게 파일로 저장이 되었고요. 이거를 인터넷 상으로 공유를 하고 싶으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요. 탭하여 링크 복사, 마우스 왼쪽 클릭합니다. 이 링크를 다른 사람에게 보내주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링크를 입력하게 되면 작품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상하게 나온 이유는 여기서는 백그라운드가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작품을 공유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해요. 많은 선생님들이 클래스룸을 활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클래스룸을 선택하면 클래스룸에 바로 공유를 할 수도 있어요.